부산시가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한 후속 조치로 경제 취약층을 위한 맞춤형 대책을 내놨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8일 온라인 브리핑을 통해 민생·경제 분야의 신속한 일상회복을 위해 3000억 원 규모의 특별지원책을 마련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먼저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들을 위해 경영회복 특별금융을 2,100억 원 규모로 지원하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하신 소상공인이라면 신용등급과 무관하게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는 2천억 원 규모의 무한도, 무신용, 무이자 3무 플러스 긴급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지원책은 소상공인 경영회복 지원을 위한 특별금융과 취약계층에 대한 직접자금 지원, 지역경제 활력 회복을 위한 소비 진작 지원에 포인트를 맞췄습니다. 시가 마련한 특별지원 규모는 특별금융지원 2,100억 원, 직접자금 지원 336억 원, 소비진작 527억 원 등 총 3천억 원 규모입니다. 특히 11월 한 달간 동백전 충전 금액을 100만 원까지 확대하는 등 소비 진작을 위한 다양한 시책도 추진합니다. 박형준 시장은 신속한 경제 회복을 위해 재도약의 디딤돌을 마련하는 데 집중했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